자, 스탠딩 하는 겁니다. 스탠딩 가르쳐 주세요.
자, 오른발, 아, 기다리세요. 오른발을 바퀴와 프레임에. 그래서 이 발로 정확히 브레이크를 잡은 거야.
브레이크가 되는 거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서 딱 눌러줘서 바퀴에 다고 프레임에 눌러서.
바퀴가 움직이지 않게. 그 다음 왼발은 프레임에만.
그래서 한 발 타기처럼 올리는 거죠.
그런데 네, 엄지발가락이 편한 친구들은 엄지발가락 쪽으로 되지만 또 발을 좀 더 앞으로 빼봐, 세영아. 아치 쪽에 대봐. 이렇게 되는 게 편한 친구, 하다 보면 이게 또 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치 쪽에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게 덜 미끄러져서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발길이 부딪히면 안 되지.
네, 그래서 지금은 아마 좀 엄지발가락 쪽이 편할 거예요.
네가 편한 자리에 놔.
근데 하다 보면 이제 편한 대로 옮겨지니까. 그 다음에 자, 몸을 이렇게 세우면서 안장을 살짝 앞으로 빼고 몸을 반듯하게 딱 펴버려야 돼.
안장을 손으로 잡아 빼.
한 번에 딱 펴버려야 돼.
오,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등 펴고 오른팔 더 올리고.
몸이 기울어진 거, 몸이 기울어졌어, 이쪽으로.
자, 네가 중심을 딱 잡아야 돼.
코에 힘주고.
그렇지? 내가 잡는 힘보다 네가 중심을 잡아야 돼. 됐어. 자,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것도 마저 할게요. 자, 이제 안장을 잡으면서 앉으면서 발이 먼저 내려옵니다. 그렇지. 앉고 발을 내리는 게 아니고 발을 내리면서 앉는 거예요. 다시 올라갑니다. 하나, 둘, 빼면서 셋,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내다가 내려옵니다.
야, 처음 배웠는데 이렇게 잘해.
내려와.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세영이 지금 이거 몇 번 연습했어요? 한 세네 번 한 거예요?
아니, 얼마 안 했어요. 예, 진짜 잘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벽 잡고 하다가 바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 제가 잡아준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와, 잘한다, 세영이.
봄이 보겸이 정도 실력보다 조금 더 잘하는 건데 어려워요.
봄이 올라가 봐.
쟤들 바들바들 떨어요.
잡아다 빼, 잡아 빼야지, 손으로.
자, 다시 올라가.
자, 세영이 다시 올라가 봐.
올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딱 펴고.
됐다. 네가 네 힘으로 이제 중심 잡아. 그래야 몸이 안 삐뚤어져, 세영아.
자, 한발 이렇게처럼 이제 밀어야죠, 그죠?
됐어, 이제 한 발 이렇게처럼 미는 거야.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아야 돼.
오른발 고관절로 밀고 잡고, 다시 쓱 밀고 잡고, 다시 쓱 밀고 잡고.
고관절로 민다고 생각해. 고관절. 고관절로.
진짜 잘 미는 거야. 앞에 봐. 좀 더 넓게 봐.
많이 안 가도 괜찮죠? 많이 안 가도.
아, 네, 많이 가도 괜찮아요.
그냥 거의 제자리에 있어도 돼요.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는 거 잘해요, 얘가. 다시 밀고 가만히 있고 멈추고, 또 다시 밀고 멈추고, 다시 밀고 멈추고.
봄이 보기면 뒤에서 싸우지 말고.
이게 제가 밀고 멈추고 말은 하지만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다시 밀고 멈추고.
지금 이거 세영이 네 것도 찍는 거지만 스탠딩 이 영상을 찍는 거야.
세영아, 너 옮겨봐.
다른 사람들 이거 잘 못하시는 분들도 가르치는 방법 잘 모르시는 분들도 보고 배우시라고.
세영아, 기다려, 기다려. 일단 중심 잡아봐. 몸이 삐뚤어지면 안 돼. 그 다음 시선 위에, 5도 위에.
그래서 이거 유튜브에 올려줄게.
시선 항상 5도 위에.
다른 사람들도 보시라고.
시작.
가르치는 방법.
밀고 멈추고.
밀고,
니네 빨리 비틀어 탑승 연습 잘하고.
밀고, 멈추고.
이현이 비틀어 탑승 연습 더 세워야지. 엉덩이가 너무 뒤에 있잖아 너. 얘 정원아, 엉덩이를 너무 뒤에다 빼고 있다고.
그대로 있어. 자, 이제 내려온다. 안장 잡으면서 발 내려오고. 그렇지. 잘했어. 이제 벽에서 연습할 거야, 이제. 이렇게 민다고 생각해. 봐봐. 이쪽 고관절을 지금 요렇게만 하지 말고 조금 더 이렇게 이걸 내린다 생각해. 얘를 고관절로 민다고 조금만 생각해. 생각이라, 생각을 그렇게 해.
진짜 많이 하지 말고 생각만 그렇게 하라는 거야.
네. 그렇지.
고관절로.
쑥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그쪽 발. 너는 지금 발로만 쓱 미는데 그것도 너무 잘하지만 여기를 더 이렇게 사용해서 또 이렇게 민다고 생각을 해. 내려와. 해. 아니. 미안해. 해. 그게 쉽지 않아. 고관절로 미는 게. 해. 조금 사용하려고 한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하고 있어. 시선 위에. 그렇지. 항상 시선 위에. 그 다음에 여기 자세 딱 잡고. 이거 자세 딱 잡고.
<laughs> 정원이가 앞에서 연습하고 있어갖고.
왜?
정원아 계속 연습해, 괜찮아.
밀어. 그렇지. 고관절 사용한다고 생각해야 돼. 네.
그 다음 이제 내려야 되겠다. 이제 지금 내릴 수 있어.
됐어. 이제.
내리는 각이야.
자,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또 뒤로 와.
네?
앞으로 잡아 빼면서. 일어서야 돼. 일어서야 돼, 범이야.
고관절 이용한다.
일어서.
고관절.
야, 빼기도 전에 손부터 놓으면 어떻게 해.
가, 출발. 옳지.
딱 이렇게 잡아 빼면서 네 무릎으로 탁 일어서서 이걸 딱 잡아버리면 돼, 범이야.
욕심내지 말고 조금만 가, 조금만.
됐어? 앞에 바로 시점이 뒤에 잡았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네가 떨어져도 안 다친다고. 자, 이제 여기를 이 다리를 통으로 이렇게 미는 거야, 범이야. 바퀴를. 자, 한번 밀어봐. 밀어. 앞으로 밀어야 돼, 범이야. 발을 이렇게 써야 돼. 밀어. 그렇지. 조금만. 야, 궁뎅이 어디 갔어?
자, 세영아 지금 내릴 찬스야.
이렇게 되니?
지금 내리기.
다시 밀어.
그렇지. 발 위치.
미.
페달 위치를 다 보고, 알지?
자, 내려와.
오케이. 또 연습.